십이 절입니다. 또 이사야가 이르되 이새의 뿌리 곧 열방을 다스리기 위하여 일어나시는 이가 있으리니 열방이 그에게 소망을 두리라 하였느니라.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저는 이 시간 로마서 십오 장 십이 절 십삼 절 말씀을 가지고 주님만이, 주님만이 누구의 소망이시다고요? 나의 소망이십니다. 주님만이 나의 소망이십니다. 라는 제목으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이천십육 년 팔월입니다. 이천십육 년 팔월, 어, 하정우 씨와 배두나 씨가 주연을 맡아 개봉한 영화가 있는데요. 아마, 어, 기억하실 분들은 있으려나 모르겠습니다. 터널이라는 그 영화입니다. 예, 고개를 끄덕이시는 분이 없는 것 보니 아무도 안 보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감사하네요. 영화의 내용을 잠깐 이야기해도 예, 모르시니까 다 새롭잖아요. 예, 그래서 영화 이야기를 잠깐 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한 영업사원이 큰 계약건을 앞두고 이제 들뜬 기분으로 집으로 가던 길이었습니다. 더욱이나 그날은 이제 사랑하는 자신의 딸, 딸의 생일이기도 했죠. 그래서 이제 조금 있으면 들어가서 생일 파티를 이제 할 수 있다는 기쁜 마음으로 집으로 가던 길이었죠. 그런데 그런 집으로 가는 길에 그 영업사원은 꼭 터널을 지나가야 했습니다. 그 집을 가기 위해서는 꼭 하나의, 한 개의 터널을 지나가야 했던 것이죠. 그런데 그날 사고가 터졌으니 그것은 바로 터널이 무너진 것입니다. 집에 잘 가고 있었던 그날 터널이 무너진 것이죠. 그런데 운이 좋았다고 해야 할까요? 이 영업사원은 무너진 터널 속에서 살아남을 수가 있었습니다. 터널이 무너지고 다른 차들이 다 전복이 된 상황 속에서 이 차는 안전했던 것이에요. 그래서 이 영업사원은 살아남게 되었죠. 그러나 그의 눈에 보이, 눈앞에 보이는 것이 무엇이었겠습니까? 앞뒤를 막고 있는 거대한 콘크리트 잔해와 흙더미, 그리고 형체를 알 수 없을 정도로 망가져 있는 많은 차들 뿐만 아닙니다. 이것으로 끝일까요? 그렇지 않겠죠. 저희들이 차마 이제 볼 수 없는, 쉽게 볼 수 없는 그런 것들, 어, 그런 것들이 이제 눈앞에 보이게 되죠. 지금 주인공, 이 주인공의 상황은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지금 최악 중에 최악의 상황입니다. 이런 최악의 상황 속에서 주인공이 가지고 있었던 것, 그나마 다행이라고 볼 수 있었던 것은 무엇이냐면 핸드폰, 칠십팔, 칠십팔 퍼센트의 배터리 수명이 남은 핸드폰과 생수 두 병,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딸의 생일 파티, 지금 이게 차에 준비가 되었던 것이죠. 이에 주인공은 가장 먼저 핸드폰으로 무엇을 했겠습니까? 구조 요청을 했죠. 자신이 살아있음과 자신의 위치를 가족들과 경찰에 알리고 구조 요청을 합니다. 그리고 그를 구하기 위해 수많은 사람들과 장비가 동원이 되죠. 주인공과 그의 가족은 금방 구조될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나 어떤 연유인지 모르지만 며칠이 지나도록 구조, 구조는, 구조 진행 상황은 진척이 없습니다. 그러면서 어떤 일이 생기겠습니까? 시간이 지날수록, 시간이 지날수록 이 그 차에 갇힌 주인공은 무엇을 해야 될까요? 살기 위해 발버둥 쳐야 되지 않겠습니까? 살기 위해서 물을, 남아있던 물, 그리고 또한 케이크를 마시면서, 케이크를 먹으면서, 먹으면서 이제 버텼던 것이죠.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자신이 살기 위해 먹었던 그 케이크, 얼마나 컸겠습니까? 아이가 이제 먹을 만한 케이크, 이 조그만 것과 물 두 병, 이 두 병이 이제 다 사라지게 된 것이에요. 바닥이 났습니다. 심지어 휴대폰도 방전이 되었습니다. 산소도 부족해지고 있습니다. 그가 할 수 있는 곳이라, 할 수 있는 것이라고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 암흑 속에서 그가 할 수 있는 것이라고는 아무것도 없는 상황에, 만약 성도님들이 주인공의 상황이 되었다라면 어떤 생각이 들까요? 저도 이 상황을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제가 집을 가다가 만약에 이런 상황이 되었다. 시간이 지나도 구조가 될 기미는 보이지 않고 점점 아무것도 없어지는 그 상황 가운데 어떤 기분이 들까라는 생각을 해봤어요. 아마 저나 우리 성도님들이나 동일한 생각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대부분 이 악조건 속에서 긍정적인 생각, 소망을 가지고 뭐 구조가 되기를 기다리기보다는 아, 이제 끝났구나라는 그 절망의 생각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부정적인 생각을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주인공은 저와 달리 이 악조건 속에서도 긍정적인 생각을 계속했습니다. 소망을 가지고 구조가 되기를 기다리고 있었죠. 그 소망은 가족들과 시간을 보내고 싶다는 소망, 그리고 사람들이 자기를 포기 않았을 것이라는 소망이었습니다. 그 소망을 가지고 힘들게 버틴 주인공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결국에 구조가 되었죠. 그가 가진 작은 소망, 그가 가지고 있었던 그 작은 소망, 나는 이곳에서 나가서 우리 가족들과 살 수 있다. 그리고 또한 사람들이 나를 잊지 않고 구조해 줄 것이다 라는 그 작은 소망, 절망이 아닌 아, 이제 끝났구나, 나는 더 이상 살 수 없겠구나 라는 이 절망의 생각이 아닌 그 작은 소망이 이 주인공을 살린 것이었습니다. 물론 남들이 보았을 때는 이 소망이 작은 소망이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그 소망은 주인공에게 있어서 가장 큰 소망이요, 주인공을 살리는 매개체였던 것이죠.
그렇습니다. 소망은요, 이 주인공이 가졌던 이 소망은 사람을 살리게, 살리게 하는 힘이 있습니다. 소망은 우리를 살리는 힘이 있다 이것입니다. 어떤 어려운 상황에서도 그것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을 줍니다. 그 어려운 상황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을 줍니다. 매우 사소하고 남들이 보기에는 정말 작은 소망일지라도, 작은 소망일지라도 그 소망은 어느 순간 우리의 삶의 목적이 되어서 우리의 삶이 힘들고 어려움이 있을 때 그 소망으로 인해서 우리는 살 수가 있게 된다 이것입니다. 그러니 우리 성도님들의 삶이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작은 소망이라도 좋으니, 작은 소망이라도 좋으니 그 소망을 가지고 넉넉히 이겨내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지금 많이 힘들고 어렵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살 수 있습니다. 우리는 더 나은 미래를 꿈꿉니다. 라고 외치며 이 어려움 내일이면 없어질 것입니다 라는 이 소망을 가지고 매일매일을 힘껏 힘내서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라는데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바로 우리가 가지고 살아야 할 그 소망, 작은 소망이 되었든 큰 소망이 되었든 아무 소망이나 좋습니다. 그 모든 소망은 근본 이, 즉 든든한, 튼튼한 근본 위에 세워져야 한다는 것으로서, 쉽게 이야기해서 우리가 어떤 소망을 가지고 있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소망을, 소망의 근본이, 즉 그 소망이 어디서부터 시작이 되어야 하냐, 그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이에요. 그 소망의 시작점이, 우리는 그 시작점을 중요하게 생각해야 한다 이것이죠. 이런 관점에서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인들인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소망, 그리고 만들어갈 소망의 근본을 어디서 찾아야 하는지에 대한 답을 오늘 말씀에서 잘 가르쳐주고 있는데요. 오늘 말씀 십이 절의 말씀 우리 함께 한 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이 절입니다. 또 이사야가 이르되 이사, 이새의 뿌리 곧 열방을 다스리기 위하여 일어나시는 이가 있으리니 열방이 그에게 소망을 두리라 하였느니라. 아멘. 자, 방금 읽은 이 로마서 십이 장, 십오 장 십이 절의 말씀은 구약성경 이사야 십일 장 십 절의 말씀을 인용한 것으로, 이제 상반절 십이 절 말씀 상반절을 보게 되면 똑같은 의미를 다른 단어로 쓴 말이 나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 바로 이새의 뿌리 그리고 열방을 다스리기 위하여 일어나시는 이, 이새의 뿌리와 열방을 다스리기 위하여 일어나시는 이, 똑같은 의미지만 다른 단어를 사용해서 나타내었죠. 그렇다면 십이 절 말씀에 기록된 이 이새의 뿌리와 열방을 다스리기 위하여 일어나시는 이는 누구일까요? 누구일까요?
답이 나오죠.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쉽게 짐작이 됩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러면서 사도 바울은 십이 절 하반절에 무엇이라고 합니까? 그에게 소망을 두리라, 그에게 소망을 두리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런 의미에서 십이 절 말씀을 바꿔 읽어보면 이렇게 되죠. 또 이사야가 가로되 예수 그리스도 곧 열방을 다스리기 위해 주님이 일어나시니, 주님이 일어나시니 열방이 주님께 소망을 두리라 하였느니라. 아멘. 누구에게 소망을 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바로 주님, 예수 그리스도께 소망을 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즉 사도 바울은 우리의 모든 소망을 다른 곳에 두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 주님께 두라고 말하는 것이지요. 그런데 우리는 여기서 우리는 소망을 두리라는 말도 함께 눈여겨봐야 할 텐데요. 왜냐, 이 말의 원어, 즉 이 말의 그 원어가 미래 시제로 사용되는 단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즉 이 말이, 이 말씀 속에서 이 단어는 단순히 지금 현재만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과거를 나타내는 것도 아니고 현재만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미래를, 미래까지 포함해서 나타내는 단어다 이것이죠. 그렇기에 이 말, 즉 여기에서 소망을 두리라 이 말은 소망할 것이다 혹은 기대할 것이다로 쓰여집니다. 그렇기에 사도 바울이 기록한 십이 절 말씀을 해석하면 이렇게 됩니다. 우리의 소망의 근본이자 열방의 소망이, 소망이 되시는 이제 주님은 우리에게 과거와 현재의 소망을 주시는 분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주님은 과거와 현재의 소망을 주시는 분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미래에도 계속해서 소망을 주실 분이심을 기억하며 오직 평생 동안, 오직 평생 동안 오직 그분에게만 소망을 두라는 이야기죠. 누구에게요? 주님께. 언제까지? 평생 동안. 이 평생은 언제입니까? 주님이 우리를 부르시는 그날까지 주님께 소망을 두라 하는 것입니다. 무엇입니까? 사도 바울은 십이 절 말씀을 통하여 독자들에게 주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소망이 되시는데 이런 주님은 과거 그리고 현재 더 나아가 우리의 미래, 미래에도 소망이 되시니 주님께서 부르시는 그날까지 주님께 우리의 소망을 두고 살아야 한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인간의 본성이 그렇듯이 소망은 그 누구에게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소망은 소망이 있기에 오늘을 견디고 내일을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는 것이죠. 오늘보다 나은 내일을 위해서 애쓰며 살아, 살아가는 것이 바로 우리 사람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누군가가 우리 성도님들에게 왜 오늘을 열심히 사는 것입니까? 라고 물어본다라면, 누군가가 왜 오늘 열심히 이렇게 열심히 사세요? 왜 이렇게 열심히 사세요? 라고 물어보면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단순히 오늘을 위해 열심히 삽니다 라고 이야기할까요? 대부분이 내일을 위해, 더 나은 미래를 위해 열심히 삽니다. 더 나은 내일을 위해 열심히 삽니다 라고 이야기를 할 것입니다. 학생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학생들에게 아마 그 중고등학생들에게 물어볼 때 너희는 왜 열심히 공부하니? 라고 물어볼 때 뭐라고 대답할까요? 그냥 엄마가 하래서요. 그렇게 할까요? 학교에서 시켜서요. 그렇게 할까요? 물론 그렇게 대답하는 친구들도 있겠죠. 그러나 대부분의 학생들이 더 나은 학교를 가기 위해서, 그리고 또한 나중에는 더 많은 그 학교에 더 나아 좋은 학교에 들어가 더 많은 돈을 벌어 풍족한 삶을 살기 위해 지금 열심히 공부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무엇입니까? 더 나은 미래, 그 미래를 살고 싶은 소망이 있기에 열심으로 살아가는 것이 우리 사람이다 이것이죠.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그 소망의 근본을 세상에서 찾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세상에서 그 근본을 찾고 있다 이것입니다. 눈에 보이는 것이 소망이 되어 살아갑니다. 그래서 이런 말도 생겼죠. 한 번쯤은 들어봤을 것이에요. 로또만이 소망이다. 들어보셨죠? 아마 누군가는 입술로 고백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로또만이 소망이다. 얼마나 세상에 소망이 없으면 그 종아, 종이 쪼가리에 소망을 두고 살아가겠습니까? 설마 여기에 계신 우리 성도님들 중에도 로또만이 소망이다, 제가 그냥 이야기한 이야기인데 하며 말하고 살고 있지는 않으신지요? 우리는 세상 사람들과 달리 택함받은 자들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라는 정체성을 가진 자들로 하나님의 숨결을 품고 살아야 하는 이들이 바로 우리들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한낱 신기루와 같이 사라질 세상의 것들이 우리들의 삶의 소망의 근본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쉽게 얘기해서 로또가 우리의 소망 되어서는 안 돼요. 세상의 돈이 우리의 소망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명예가 소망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십이 절에 기록된 사도 바울의 가르침대로 과거에도 그랬고 현재에도 그랬듯이, 그리고 또한 앞으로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 삶의 소망의 근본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 삶의 소망 오직 주님이십니다. 이것을 고백하며 더욱더 살아가는 우리들이 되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 그의 공의, 그리고 영원 불변하신 그의 사랑, 우리를 향한 주님의 마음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소망의 근원이, 근원지가 되고 그 근원지가 되시는 주님만이 소망이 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그 가운데 주님으로부터 오는 그 모든 일이 해결되는 역사, 우리 삶에 있는 모든 어려움들이 해결되는 그 모든 역사를 경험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이런 자들, 즉 주님께 소망의 근본을 두고 살아, 살아가는 자들을 십삼 절에서 기록하고 있듯이 기쁨과 평강을 충만케 하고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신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런 십삼 절 말씀을 볼 때 여기에서 우리가 이 한 말씀, 이 한 말씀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말씀은 무엇이냐면 십삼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본 뒤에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십삼 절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망의 하나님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제가 십삼 절 말씀을 읽으면서 한 말, 한 단어, 한 단어에 강조, 액센트를 줘서 읽었습니다. 어떤 단어였을까요? 감사합니다. 잘 들으셨네요. 바로 믿음 안에서입니다. 사도 바울은 주님이 근본이 되는 소망, 그리고 그 안에서 기쁨과 평강이 충만하고 능력이 넘치는 소망, 이 모든 소망은 바로 어디에서부터 시작이 되어야 된다고요? 믿음 안에서부터 고백이 되어야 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즉 우리가 아무리 백 번, 천 번, 만 번, 수만 번, 수천 번 뭐 이야기, 주님이 나의 소망이 되십니다, 주님이, 주님이 나의 소망이 되십니다 라고 고백을 한다 해도 그 고백이 단순히 우리의 입술로만 행해지는 고백이 된다라면 그 소망에는 기쁨과 평강이 없을 뿐만 아니라 비전도 없고 아무 능력도 없다라는 것이죠. 그 소망은 우리를 살리는 소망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를 죽이는 소망이 됩니다. 믿음 없이 단순히 고백하는 것은 세상의 것에 소망을, 소망의 근본을 두고 살아가는 자들과 동일합니다. 믿음이 없는 고백은 하나님을 기만하는 행위요 응답받지 못하는 고백이 됩니다. 실패와 좌절이 있는 소망이 됩니다. 방금 이야기했듯이 우리를 오히려 죽이는 소망이 되어버립니다. 다시 말해 믿음이, 믿음 없이 고백되는 소망은 거짓된 소망, 즉 자신의 욕심에서 이루는 소망이며, 믿음 없는 소망은 안에서는 참된 기쁨과 평강뿐만 아니라 성령의 능력을 얻을 수 없게 됨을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참된 소망은요, 참된 소망은 우리의 믿음의 고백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주님만이 나의 소망이 되십니다. 이 참된 고백은 다른 것에서부터 시작이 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의 믿음에서부터 시작이 된다, 이것이에요. 우리의 믿음 안에서 이 고백이 고백되어져야 한다, 이것입니다. 믿음 안에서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무엇을요? 주님, 로또 맞게 해주세요. 아니요. 주님만이 나의 소망이십니다. 주님만이 오직 나의 소망이십니다. 이것을 고백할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것을 고백할 때 주님은 우리에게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참된 기쁨과 평강, 평안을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이 기쁨과 평강을 누릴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단순히 오늘뿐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그날까지 이 평안과 평강과 즐거움과 기쁨이 우리 모두에게 함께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것을 기억하며 우리의 소망은 오직 주님께 있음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하나님께서 우리의 소망을 들어주실 때까지 인내하며 흔들림 없는 믿음의 경주를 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라는데요. 그렇다면 이런 고백, 믿음의 고백을 하기 위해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이냐, 이것입니다. 첫째는 말씀입니다. 말씀을 사모하는 삶을 우리가 살아갈 때 굳건한 믿음 안에서 주님이 나의 삶의 모든 소망이 되신다라고 고백하며 신앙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성경은 우리의 믿음을 더욱 단단하게 할 뿐만이 아니라 우리에게 해주는 소망의 말씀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소망의 말씀이 어디 있습니까? 바로 이 성경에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성경을 읽고 그 말씀이 우리 삶에 행해지려고 노력하는 삶을 살 때에 그 말씀을 통하여 다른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통하여 이루시려는 그 하나님의 뜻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이것을 반대로 이야기하면, 바꿔 이야기하면 무엇이냐? 하나님만이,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소망이 나의 삶 가운데 보여진다라는 것이에요. 그것이 그러니 무엇입니까? 우리가 말씀 안에서 살아가면 됩니다. 말씀을 읽고 이 말씀을 묵상하며 이 말씀을 통하여 나에게 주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은 무엇인지를 더욱더 알아가면 된다, 이것이죠. 지금도 말씀 읽기를 사모하고 말씀을 적, 적고 있고 많은 것들을 하고 있습니다. 조금 더 해보시기 바랍니다. 조금 더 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말씀을 통하여 말씀을 통하여 내가 소망하는 것이 무엇이, 내가 소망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를 깨닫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삶이 무너진 터널과도, 터널과 같을 때도, 우리의 모든 것이 다 빼앗겨 버린 것 같을 때도, 우리가 큰 슬픔에 빠져 있을 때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성경, 즉 말씀을 통하여 소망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소망을 세워 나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더하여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살아가, 살아가려고 노력하는 삶 가운데 우리의 모든 소망은 주님께 있다는 믿음의 고백을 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무엇을 바라보냐에 따라 우리의 중심이 달라지게 됩니다. 무엇입니까? 우리의 시선이 어디를 향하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마음이 그곳으로 간다라는 것이에요. 우리가 세상을 바라보는 삶을 살 때면 삶의 해답을 세상에서 찾으려고 합니다. 그리고 세상에서 소망을 찾으려 한다 이것이죠. 그렇지만 반대로 우리가 하나님이 중심이 되는 삶을 살아가려고 할 때, 십자가를 더욱더 바라볼 때, 하나님을 더욱더 바라보려고 할 때, 우리의 시선이 하나님을 바라볼 때 우리의 마음이 어디로 가겠습니까? 자연스럽게 하나님께 갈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게 될 때면 하나님의 것으로 내가 채워지게 되고, 그 채워진 가운데 하나님의 모든 것이 나의 삶이 되기 위해서 노력합니다. 그 가운데 우리는 자연스럽게 하나님의 모든 것이 우리의 소망이 되는 삶을 살아가게 된다 이것이죠. 그러니 하나님을 바라보면 믿음 안에서 우리의 생각이 아닌 하나님의 생각을 가지고 소망을 세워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었으면 합니다. 이때 우리는 참된 소망, 그리고 그 소망 아래서 삶에 있는 모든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을 뿐만이 아니라 우리는 당당하게 외칩니다. 주님만이 나의 소망이 되십니다. 주님만이 나의 소망이 되십니다. 당당히 외칠 수 있습니다. 지금 세상을 바라볼 때면 소망이 정말 없어 보입니다. 너무나도 암울하죠. 힘듭니다. 그러나 정말 소망이 없을까요? 정말 소망이 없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세상의 눈으로 보기 때문에, 세상의 눈으로 보여지는 그 단편의 모습을 보기 때문에 소망이 없습니다. 없어 보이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리스도인이라는 정체성을 가진 우리가 세상의 눈이 아닌 믿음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게 되면 주님이라는 소망이 있기 때문에 이 세상의 어려움을 이겨내고 살아갈 수 있습니다. 소망이, 소망의 주님이 있기 때문에 더 나은 우리의 미래를 꿈꾸게, 꿈꾸며 살 수 있습니다.
굳건한 믿음 안에서 주님만이 나의 소망이 되십니다. 어떠한 어려움이 있습니까? 힘듦이 있습니까? 세상 보지 마시고 주님만이 나의 소망이 되십니다. 외치시기 바랍니다. 이 외침에서부터 우리의 모든 어려움과 힘듦은 풀어져 나아가게 됩니다. 해답을 찾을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런 고백을 하면서 이 고백 속에서 남은 이천이십사 년뿐만이 아니라 우리 성도님들의 앞으로의 모든 삶 속에서 하나님의 영원한 기쁨과 평강이 함께하기를, 항상 함께하기를, 영원토록 함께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